여야를 떠나서 이거 정치적인 게 아니다. 이거는 정말 경제 핵심 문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변곡점은 그렇다면은 구월 이십사일 금투세 이슈에 대해서 어, 야당이 입장을 이제 정리를 해서 표명을 하고 하는 시점이 국내 시장은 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초대석 오늘 오랜만에 다시 이창환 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부장님 오랜만에 뵈니까 또 더 핸섬해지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이창환 부장님과 함께 일단은 시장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어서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금투세라든지 이야기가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로 좀 금투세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수급이 메말라서 문제입니다. 이게
어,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은 거는 둘째치고 그 금투세 이슈는 약간 수급을 메말리게 하는 요인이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작은 거래량으로도 어, 그 종목의 변동성이 생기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이고, 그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그 이천년 투자자분들 기억할 뭐 그 빅사이클을 말씀을 드렸지만, 뭐 금리 인하라든가 북미 시장에서의 그 전기차 그 대중화 시대 뭐 말씀드렸지만, 가로막는 두 가지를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음, 맞아요. 네네. 음.
그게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우려, 두 번째가 이제 금투세 얘기를 말씀드렸었는데, 그 금투세 문제를 좀 요거를 좀 한번 정리를 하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음.
저, 예, 저에서 한번 다루긴 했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금투세 문제는 그 박성혁 작가님이 내, 그 많이 어필을 하셔서 그분의 주장을 어, 팩트 체크를 하고 그리고 어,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댓글상에서 막 이렇게 그 여러 반대를 막 하고 하는데 이것도 얘기 저것도 얘기 막 얘기하고, 아까도 사전에 제가 앵커님한테 여쭤봤지만 앵커님도 다 말씀을 못 하시고 일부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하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분명히 이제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만약에 연준이 빅컷을 했을 경우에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우려도 있고, 이게 자꾸 엔화를 자극해요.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그 달러 가뜩이나 금리를 인하하려고 하는데 엔화가 강세로 간다 그러면은 자꾸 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가 불거지면서 조정을 받는데, 자꾸 장중에 이제 뭐 그 야당에서 금투세 강행에 대한 얘기가 막 나오면 주-, 시장 밀리고, 특히 이제 그 임광현 의원의 그 아이에스 계좌에서 이제 해외 투자 허용하겠다.
네.
뭐 사실상 허-, 해외 투자 비과세가 돼버리는 거니까, 어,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로 국장 팔고 미장 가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 근데 그게 단순히 그런 문제들 떠나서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을 들어올 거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럼 달러가 하가 약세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달러 자산을 줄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반대로 국장 팔고 미장 가라는 얘기를 하는 거니면, 한다고 하면은 금세, 금투세를 시장에서 국내 시장도 안 좋아서 손해보고, 미증시 가가지고 수익을 난다 하든 환차손을 입기 때문에 거기서도 손실 보고, 뭐 양쪽으로 다 안 좋은 그런 황당한 <laughs> 그, 예, 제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어. 그러네요. 네네.
그러면 금투세 이슈가 국내에서 어느 정도 반영됐느냐? 상당히 반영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투세가 시행이 된다 하더라도 추가 하락은 사실 제한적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부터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반영됐는데 만약에 이게 뭐 유예라든가 폐지가 된다고 했을 때는 반대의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고, 그래서 사실 이게 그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그 fait accompli라는 게 사실 매년 증시가 좀 뭐 이게 어떤 강세를 가든 하락을 가든 이런 것들 나오는 용어예요.
음. 음.
그 기정사실화, 선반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어, 주가의 모든 재료가 선반영되어 호재 혹은 악재를, 악재, 악재 가격이 반대로 움직이는 현상.
음.
그래서 반도체 주가도 안 좋을 때 바닥을 찍고 가장 실적 좋을 때 피크 찍고선 주가 고점 찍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당수 이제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추가적인 반영, 아, 나, 그러니까 시행 강행이 됐을 때 추가 반영 분명히 됩니다. 되는데 그거 이제 되고 나서 그러고 바닥 찍고 간다는 거고, 안 되면은 만약에 이제 그 유예가 된다 그러면은 곧바로 반등이 나오겠죠.
음.
그리고 이제 대기에 있던 자금들도 들어오고, 그럼 거래량이 늘고, 그, 그렇게 되면서 그럼 자연스럽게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은 뭐 공매도도 상승되고 하면서 어, 아마 많이 빠진 자금 쪽으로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고. 어.
우리 코로나 때처럼. 코로나 때처럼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네.
그, 그래서 여기 박성혁 작가님이 그 더 팩트에서 말씀하셨던 게, 그래서 그, 이 fait 금투세 fait accompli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어, 이게 fait accompli라는 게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반영, 재료의 선반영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일어날 일이 지금 이제 현재 일어날 것이라고 하면서 이제 반영이 되는 것이고, 어, 내년에 이제 금투세 시행되면은 시장이 폭락할 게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 그러면은 주식을 미리 파는 거죠.
네네. 지금부터.
예, 현금을 좀 미리 이제 그 쌓고, 그리고 또 현금 보유자들은 아, 나 저거 확정 폭락해서 그때 바닥에 사던지, 아니면은 유예나 폐지된 거 보고 사던지, 예, 그런 거죠.
음. 다 현금화하는 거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게 특히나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 많은 코스닥에 집중적으로 지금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있는 사람들은 주식을 팔고 현금 보유자들은 금투세 무서워서 들어오지 않으니까 지금 거래량이 급감하는 거죠.
네. 음.
조금만 매도 나와도 변동성이 크게 급락이 하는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고요. 이게 거의 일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그 기사에 산 거고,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어, 오공이삼 채널에서 이제 그 금투세 칠거지악에서 항상 요걸, 요 얘기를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 한번 체크를, 뉴스를 좀 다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일단은 그, 여기 사모펀드 절반 깎아주는 거는 그 사모펀드 전체 자, 규모가 이제 육백삼십 조인데 그 중에서 이제 주식형이 이십 조에 불과하고 나머지가 다 이제 그 부동산이라든가 채권형 투자라는 거는 뭐 다, 아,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거고요.
네.
그 안에 백오십 조 정도가 이제 부동산 형태인데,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은 어, 체불세율 그 종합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사십구 점 오에서 금투세를 하게, 하게 되면 이십이에서 칠십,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분류과세가 적용돼가지고 약 팔 조 수준의 이제 어, 막대한 절세 효과가 발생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사모펀드는 아이에스에이랑 상관없는, 전혀 없는 얘기예요.
음.
이게 근데 이게 이제 그 펀드에 어떤 자산이 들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음. 네. 어떻게 달라져요?
예, 그러니까 펀드 안에 이제 국내 주식은 비과세죠.
네.
예, 그리고 배당은 배당 소득세 받고, 그리고 이제 채권 매매 차익과 그 채권 이자는 그 배당 소득세, 배당 소득세로 그, 그 분류를 하는데, 요게 그게 종합과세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렇죠. 음. 아.
그 이천만 원 이상 되게 되면은 그 이상은 이제 소득에 따라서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그 저기 적용을 받는데, 어 이게 금투세로 가게 되면은 이게 이십이 퍼센트, 뭐 예, 이십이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 해외 주식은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그렇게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어. 절반이 되네요. 네.
그 안에 들어간 거에서 달라지는 것이고요. 여기 그래서 이제 그 진성준 그 정책위원장이 사모펀드 수익자의 구십칠 퍼센트가 국민연금 등 기관 투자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한 것이고, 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어, 사모펀드 중에서 금융기관이 차지하는 비율은 칠십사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칠 퍼센트랑 다르, 팩트가 다르다는 얘기를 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요 안에서 대, 그러니까 펀, 그 펀드가 다시 펀드를 잠, 들어가는 경우가, 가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렇게 해도 돼요?
네, 그게 이제 그런 재간접 펀드가 있는데, 어, 요게 대부분 이제 사모펀드들이고, 그 큰 부자들이 그 가족 형, 가족 회사 형태로 운영하는 무슨 무슨 파트너스, 무슨 무슨 에셋, 자산운용사들라든가 어, 벤처 투자사들이 대다수다, 그라는 얘기입니다.
<laughs> 아. 음.
그 칠십사 점 삼 퍼센트의 대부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국민연금이라든가 뭐 이런 연금이 이제 그 구십칠 퍼센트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요 얘기를 해도 그 전 뭐 민주당 그 김부겸 전 의원의 그 사돈회사인 고려아연의 그 아이언이 그 원 아시아 파트너스 자산운용사를 실질 지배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하셨고, 이건 박성현 작가하고 기사 내용이고요. 그 원아시아 파트너스가 투자한 사모펀드가 카카오와 공모하여 그 에스엠 인수전 관련 시세조종 혐의로 수사 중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런 원아시아 파트너스가 금융기관 칠십사 점 삼 퍼센트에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회사에 들어갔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법인이 만약 금투세가 통과가 되게 되면은 이 원아시아 파트너스에서 돈을 인출할 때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율을 받-, 적용받던 것이 이십이에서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 세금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거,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어. 네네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아까 사모펀드 관련 얘기했죠. 두 번째가 개인 독박 과세라고 했던 거. 그래서 이제 그 기관 외국인 법인 제외된다라는 게, 이게 그 김종, 김대종 교수님이 그 칼럼을 쓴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그 미국은 증권거래세를 없애고 양도소득세 이십 퍼센트만 부과를 하고, 미국은 그 주식 투자 전체 기간을 손실 보는 거를 모두 제외하는데, 한국은 금투세, 증권거래세, 그리고 배당세, 소득세를 모두 받, 받고 추가 부과를 해요.
음. 네.
이게.
그리고 이제 금투세는 또 개인한테 부과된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해당되지 않는다. 물론 이게 기관은 뭐 법인세 낸다고는 하지만은, 어, 일단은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이 세 자체가 개인은 과세를 안 하다가 개인한테만 부담시킨다는 거죠. 일단.
저것 때문에 말이 많은 게 그 손실 볼, 보면은 책임 안 지면서 왜 수익 나면 왜 세금 내라고 하냐.
그죠. 그래서 미국은 이제 손실 전체 기간, 전체 기간 하는 우리 오 년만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것도 이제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리고 증권거래세는 외국인과 기관 모두 다 부담을 하는데, 만약에 거래세를 줄이고 금투세로 한다 그러면 외국인의 세금은 줄어들고 기관 세금은 줄어드는데 개인은 세금이 늘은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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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그래서 개인 독박과세라고 하는 거니까.
네, 네.
어쨌든 외국인과 기관들한테 유리한 거고, 가뜩이나 기관들은 외국인들은 거래세 더 싸게 내거든요.
음.
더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된다라고, 어, 그 얘기를 한 거고요. 어, 여기는 그 매일경제신문에서 가져온 건데, 그 한재범 기자님이 쓰신 내용인데, 여기 이제 그 세, 세 번째, 그 실거작 세 번째가 이거예요. 그 오-, 오문성 한양여대 그 세무학과 교수님이 이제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은 그 도입하면서 증권거래세를 폐지할 경우에는 연간 세수가 줄 거라고 강조를 하셨, 하셨고, 그리고 요, 이 오 교수님이 말씀하신 게, 만약에 금투세를 도입한다 그러면은 이중과세로 인한 조세 저항에 부딪혀 증권거래세는 폐지 수준을 밟게 될 공산이 있다라고 봤고요. 실제 주식 양도소득, 양도 차익에 과세를 하는 나라는 대부분 증권거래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는 점을 일단 증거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금투세 도입으로 예상되는 세수 증가분은 일조 칠천억이지만 증권거래세 폐지에 따른 세수 감소는 연 육조 칠천억으로 분석된다라고 했고, 그리고 금투세를 도입할 때 오히려 연간 오조 원의 세수가 줄어들 거라는 거 합니다.
음.
그래서 오조 원이 들어가, 줄어드는 거고, 어, 여기 추정보다 여기가 좀 더 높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요게 이제 그 아시안타임즈 그 오월 이십일자 요, 요 기사는 제가 한번 전에 다룬 적이 있었는데, 현행 그 소득세법 이천만 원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 종합소득 과세를 하게 되는데, 어, 이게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최대 누진세를 적용이 되는데, 그 종합 만약에 이제 이게 그 금투세로 가게 됐을 때 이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 이십이 퍼센트. 그러면 이제 사모펀드의 그 연간 수익금을 뭐 이십구조로 추정을 했을 때, 어, 요게 이제 금투세 도입하게 되면은 십사조 정도에 대한 그 세금을 걷게 되는데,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은 대략 이십이 퍼센트 육조 사천억 빼면은 뭐 한 팔조 정도 된다.
네. 네.
그러면은 증권거래세 오조와 이제 소득세 팔조 합치면 십삼조 된다는 얘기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는 어차피 지금 그 전에 그 똑같아요. 금투세, 그 금투세 도입하게 되면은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내게 되기 때문에 그 배당 안 받고 환매를 해버리겠죠. 올해 연말에.
네.
그래서 아마 금투세 강행하게 되면은 그 주식형 사모펀드에서는 연말에 아마 환매대는 일어날 수 있어요. 일 년에 한 번씩.
음.
와, 그러면은 엄청난 변동성이 야기하겠네요.
매년. 그러겠죠. 왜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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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연말에 또.
네.
왜냐면 대주주 그 요건 피하려고 매도한 거보다 더 파장이 있을 수 있, 있을 수 있는.
그러니까요. 안 그래도 그 대주주 요건 그것도 연말에 굉장히 영향을 주는데.
그쵸. 우리는 사실 그 양도소득세 내고 있어요.
네.
대주주들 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얘기가 거래세를 완전히 못 쓰는 이유가 요 농어촌 특별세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금투세랑 건강보험까지 올라가는 삼중과세가 되는 게, 그래서 그 여기 그 조선비즈 전준봉 기자님이 금투세를 시행하려면 농특세 담긴 거래세부터 정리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내년부터 금투세가 시행이 된다고 했을 때는 어, 거래세와 금투세를 모두 다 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금투세가 있는데 거래세도 같이 존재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음.
왜냐면은 이십이 년부터 정부가 거래세를 단계적으로 낮추고 폐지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서 어, 코스닥 투자자는 올해 영 점 일팔, 내년에 영 점 일오 거래세를 내야 되고, 이게 문제가 농어촌 특별세가 들어가다 보니까 농어민을 자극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없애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영 점 일오 그 코스피 쪽에서 들어가는 영 점 일오가 이게 이제 그 농어촌 특별세, 농특세, 그러니까 주식 투자자들과 무관한 세, 세금이거든요.
네네.
이, 이거를 이제 이미 이십사, 그 이천사 년도에 한시적으로 십 년 연장했다가 이걸 다시 연장해가지고 매년 연장해가지고 이십, 이천삼십사 년 유월까지 십 년 연장을 해버렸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천삼십사 년 이월까지는 그 농어촌 특별세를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세를 완전히 못 없앤다는 거죠.
너무 불리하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느낄 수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거래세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으면서 금투세가 들어가는 건, 거죠.
그러니까 과세가 이 겹으로 붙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금투세가 추가되고 거래세가 유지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심지어 나랑 상관없는 농어촌 지원, 어, 세목이니까, 어, 그래서 그런 거.
농특세까지, 예, 예. 하.
그리고 또, 또 하나 문제가 이게 이제 지금 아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 있잖아요. 비오제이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지금 엠에스 그 오이시디 경기 선행 지수가 이따 잠깐 보여드리겠지만은 미국이 지금 살짝 꺾였어요. 백 밑으로 떨어지면서 칠월 팔월 달부터 하향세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뭐 지이십이라든가 한국은 뭐 여전히 상승세 유지하고 오히려 중국이 돌아서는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경기 침체 우려가 있다는 거죠. 중동 전쟁 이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장의 가뜩이나 글로벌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금투세까지 그 타이밍 반드시 꼭 해야겠냐, 꼭 다 가져가야만 하겠냐라고 <laughs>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 <laughs>
<laughs> 예.
아, 너무 안 좋아요. 요즘 시장이 정말.
그래서 이제 어, 요거를 좀 일단은 거래세부터 제대로 정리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할 거면. 그런 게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이런 그 농특세는 사라지지 않는 과세라기 때문에 이중과세, 삼중과세까지.
아까 보니까 또 그 농민들의 표심을 위해라고 또 적혀 있던데.
그쵸, 네, 맞아요. 네, 여기 표심을 의식한 거였죠.
네.
씁쓸하네요.
게다가 주 부양가족이 주식 등으로 낸 수익이 연 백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은 인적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불합리함도 남아 있다는 겁니다.
연 백만 원 너무 짠 거 아니에요?
예, 공모, 그쵸. 너무 하죠.
한 달에 십만 원인데.
어, 그쵸. 그러니까 뭐, 그 세뱃돈으로 주식 사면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워렌 버핏이 주식으로 코카콜라 사준다는 말이 <laughs> 우리나라에 오면 옛말이 되겠네요.
예, 그, 예, 그, 그런, 예. 그리고 그 원천징수가 진짜 문제인 게 지금 반기별로 원천징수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복리 효과가 일단 사라지는 것도 분명 있고, 솔직히 그 금투세 찬성하는 그 나라살림연구소 이상민 수석위원도 원천징수는 문제가 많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당, 야당에서 어 뭐 일 년에 한 번 신고하는 걸로 지금 바꾸겠다고 그 입법 예고를 하, 하겠지만은, 일단은 이게 원천징수를 하게 되게 되면은 한 개의 증권사, 한 개의 계좌만 그 전 금융기관 통틀어서 되기 때문에 일단 중소형 증권사에서 대형 증권사로 자금 이동이 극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증권, 중소형 증권사의 파산과 금융시장의 혼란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하루빨리 폐지든 유예든 결론 내야 된다라고 이복현 금감위원장이 그 십육 개 증권사 씨이오들 앞에서 얘기를 했어요.
아, 네네.
말씀하셨고, 그리고 어, 징수 방법의 가-, 가장 문제가 이런 원천 징수가 너무 문제가 많은 거고요.
네.
중소형 증권사가 망할 수 있다는 이슈도 있지만 이걸 신고를 하게 되면은 이천만 명이잖아요, 대상이.
네. 그쵸.
주식투자 천사백만 뿐만 아니라 뭐 이엘에스라든가 파생상품 다 채권, 그 채권이 아니라 다 포함하게 되면 이천만 되는데, 그러면은 그거를 <laughs> 국세청에서 다 신고를 받아가지고 하려면은 어떻게 감당해요?
이천만. 네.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국-, 여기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임 국세청장이 청문회에서도 같은 얘기를 한 게, 금투세를 확정 신고를 하게 되면은 납세자들의 협력 비용도 엄청나겠죠. 이게 뭐냐면은 그런 세무사들 끼고서 막 신고해야 되잖아요.
음. 음.
삼십만 원 막 사십만 원 줘야 되잖아요. 이제 저희도 그것을 해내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투세를 원천 징수하게 되면은 이천만 개인 투자자들이 복리 어, 투자 효과를 상실했다는 피해도 예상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 폐지만이 대안이다라고 얘기를 좀 한 상태고요. 그러니까 원천 징수는 진짜 문제가 있어요.
네.
근데 신고를 해도 지금 시-, 우리가 감당이 안 돼.
음.
국세청이 감당을 못 합니다. 이천만 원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아까 그, 그 연말정산의 그 제한적 효과, 부양가족 박탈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연, 그 인천공제 받으려면은 연간 포함해서 근로 양도소득 포함해가지고 백만 원 이하여야 되거든요. 그 미만, 미만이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그 금투세 도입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금융투자 수익, 이걸 소득으로 분류해가지고 부양가족이 주식, 그 국내 주식이라든가 채권 등에 투자해서 연간 백만 원 이상을 어, 얻게 되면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그러면 여기 포함된 이로 들어간 비용도 다 처리가 안 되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하이, 그 아이피오 시장과 하이일드 채권 시장 붕괴라고 이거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하이일드 채권과 이제 그 아이피오 시장 붕괴 문제가 최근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상장 당일에 공모가 밑으로 하회하는 종목들이 지금 막 바-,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보면은 점점 더 아이피오를 꺼리게 되겠죠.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스타트업들이 상장을 못하게 되는, 그럼 아이피오 시장이 죽어버리면은 자금을 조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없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게 그 아이피오를 통해서 그 벤처 캐피탈들이 지금의 이제 뭐 네이버라든가 대기업에 대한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 에스엠, 뭐 에코프로비엠 이런 사례가 다시 나타날 수 없게 된다는 우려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지금 사월 달에 사조 오천억의 개인 투자자들의 그 채권 순매수가 팔월 들어서 이조 천억 원 절반으로 감소, 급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실제로 어 여기 그래프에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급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런 금투세 도입하게 된다 그랬을 때는 펀드런이 아니라 bond run, bond run이 지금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채권런.
채권 시장은 주식 시장보다 훨씬 그 몇 배 크기 때문에 이거는 주식 시장이 좀 하락, 뭐 급락한 거랑 다른 얘기예요, 아예.
음.
이거는 우리나라의 경기에, 경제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좀 파장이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경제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네.
이게 사실 칠 번이 제일 무서울 수가 있어요.
어.
특히 채권 시장 붕괴하는 것들. 그러면은 그 건설사도 최근에 주택가격 뭐 분양가 오르고 그 부동산 가격 올라가지고 뭐 좀 많이 피에프 문제 일부 좀 해결되고 했지만은 건설사도 상당한 그 자금 조달이 안 돼서 다시 또 부도 이런 것도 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래서 금투세가 단순하게 일부 부자들한테 세금 걷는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문제가 금투세는 주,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의 손익통산이 불가합니다.
네. 음.
이게 일 그룹, 이 그룹으로 나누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뭐 일부 뭐 작, 박, 그 박찬대 원내대표라든가 뭐 국내 주식의 손해 본 거를 해외 주식이랑 손익해서 뭐 더 개인 투자자한테 이득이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이게 이제 일 그룹에 이 그룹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내 주식 일 그룹, 나머지, 그 외 나머지 거 다 이 그룹이에요. 근데 일 그룹과 이 그룹이 통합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그룹은 오천만 원의 기본 공제가 부여되지만은 이 그룹은 이백오십만 원이에요. 다 합쳐서.
아, 저렴하네요.
다 합쳐서. 아, 다 합쳐서 이백오십. 이건 통산이 안 되는데. 그러면 이게 한 계좌 안에 이게 막 섞여 있으면은 세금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섞어서 해야겠네요.
그리고 펀드가 그 안에 뭐 그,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가 그 손익통산 자체 안 된다니까.
<laughs>
그리고 달라요.
음.
그룹이 달라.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여기 오늘 제, 오늘 쭉 얘기한 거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얘기가 없냐면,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은 국내 시장이 폭락해서 하기 때문에 금투세를 도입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없잖아요.
어, 없었던 거였어요? <laughs>
이 칠거지와 이 내용에 보시면 주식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금투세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금투세 때문에 주식이 떨어져서 내 주식이 떨어져 손해가 나기 때문에 금투세를 하면 안 돼, 이런 얘기가 없다고요.
음.
그렇게 생각, 그렇게 주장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아, 내, 나한테 연관 짓지 말고.
그렇죠. 현행 금투세의 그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히 짚, 짚어야 되는 것이고, 내 이익을 위해서, 그러니까 물론 다, 당연히 내, 다, 우리 경제를 위해서의 얘기지만은 내 주식 떨어져서 내가 손해 볼까 봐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정치인들은 더 강경하게 밀고 나가죠.
그렇죠. 그리고 바, 그게 반대 안 떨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안 보는 사람도 있는 거고, 또 하나가 어, 만약에 금투세를 시행해서 그 주식이 많이 떨어졌어요.
음.
그러면 그게 거기서 끝납니까?
어떻게 되죠? 수급이 메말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주식이 떨어져서 그 시행이 됐으면 주식 그러면은 바닥 찍고 언젠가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또 매수 기회가 될, 누구한테는 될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러면은 이런 각종 부작용들이 막 벌어지면은 이거에 대한 책임은 저희들 당연히 강한 야당이 지겠죠.
음. 누가 져요?
야당의 대표가 지겠죠.
질까요? <laughs>
질 수밖에 없죠. 대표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여론이 최근에 이거 재명세라는 게 막 지금 나 사실 이재명 대표가 뭐 이거를 그 설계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재명세를 붙이고 그 불급을 한 이유가 이재명 대표가 야당 대표기 때문에 그래요.
아하.
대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그냥 그게 이게 효과가 있, 있는 걸로 보입니다, 현재.
음.
그리고 어제 그 최근에 한 뉴스들 타이틀을 뽑아봤는데 민주당 의원도 너도 나도 금세 유예하자. 민주 의원이 그 금세 유예 돼야, 돼야 종부세 밀어붙이다 정권 대조. 이언주 최고위원도 금세 유예 주장했고요. 같은 생각 가진 의원도 적지 않아. 민주 전용기 의원도 금투세 현 시점에서 유예 재논의 돼야. 유세영 의원은 정의감만 갖고 금투세 도입 한국 경제에 도움이 안 돼. 어, 만약에요. 이거 저, 저기 그 박정훈의 지식한방 거기 코너, 거기서 봤는데 비슷한 생각을 저도 하고 있는데, 대선 이후에 만약에 미증시가 급락을 했을 때 내년도에 근데 금투세가 같이 시행됐을 때 그러면 그렇게 빠지는 게 금투세 때문인지 미증시가 뭐 하락이라든가 대선 때 대선 영향 때문인지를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음. 네.
하지만 사람들은 다 금투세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뒤집어 쓸 수 있다.
네, 그러면은 이걸 야당이 다 뒤집어 쓸 수도 있어요.
네.
자칫하면.
음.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그러니까 단 세금에만 꽂혀서는 안 되고요. 경제 전체 여건을 봐야죠. 글로벌 증시라든가 경제 전체.
네.
뭐 채권 시장부터 해서 아까 쭉 얘기했던 것들 전반적으로 같이 다 봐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금투세 유예 쪽으로 지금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 지금 쭉 생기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미루잔 쪽으로 나오고, 그럼 토론회가 이제 추석연 이후에 구월 이십사일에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유예를 할 것 같아요.
네. 네.
유예 쪽으로 가고 원점 재검토. 저도 주장하는 게 폐지는 왜냐면은 야, 여당이 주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하기에는 명분이 약해요.
아이고.
왜냐면은 이런 거대 야당이기 때문에 나름의 명분이 있고 절차가 있고 내부의 그 지지자들 설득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음, 결론적으로 유예를 하면은 주식시장에 혼란만 야기하고.
그쵸? 그런 어, 그러니까 설계를 제대로 해야죠.
<laughs> 아, 제대로.
네, 제대로. 그 취지에 맞게끔 제대로. 지금은 엉망으로 대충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촘촘하게 원점 처음부터 아예 원점 재검토를 해서 피해가 그, 그리고 장기적으로.
음, 음. 그런 걸 주식시장의 전문가들한테 자문을 구하지 않나요, 보통?
어, 뭐 기재부라든가 뭐 전문가들이 있지만 그만큼 너무 졸속으로 한 거고, 뭐 일본 금투세를 도입한 나라들이 이렇게 짧은 기간 하지 않았어요.
음.
대만 같은 경우에 급락한 이유가 기습적으로 해서 그래요.
못 가고. 아.
물론 금융실명제도 분명히 있었지만은 기습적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그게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만약에 유예로 가다가 유예랑 폐-, 뭐 폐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유예더라도 상당히 기간이 길게 두고 원점 재설계를 한다 그러면 지금 금투세 이 논리에 대해서 지금 그 거대 야당이 국민들을 설득을 지금 못했어요.
네. 음. 음. 네네.
음. 설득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는, 그리고 준비도 제대로 안 상황에서는 어, 이걸 만약 강행했다 했을 때는 어, 야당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고, 지금 저도 사십 대였는데 주로 지지층이 사십, 오십 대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주식 투자 많이 하는 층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층?
어, 그것도 이제 그쵸. 그러기도 하고, 어, 약간 그 진보 성향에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 지지 세력들이 돌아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이런 우리, 우리 이런 방송에서 뭐 정치, 정치 얘기라고 저는 경제 얘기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뭐 여야를 떠나서 이거 정치적인 게 아니다.
어.
이거는 정말 경제 핵심 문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변곡점은 그렇다면은 이월, 구월 이십사일 금투세 이슈에 대해서, 어, 야당이 입장을 이제 정리를 해서 표명을 하고 하는 시점이 국내 시장은 좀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네. 아.
구월 이십사일을 변곡점으로 보시고 잘 참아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날 아, 입장 표명이 나오면 좀 투자 심리가 회복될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로 지켜보겠고요.